케이블카의 최대 인원은 51명이며 선로 길이는 1600m입니다.
내가 펜션도 있고 그러구나.
평균 초간속도 3.6m로 해발 586m에 위치한 상부 역사까지는 약 8분이 소요됩니다. 2003년 2월에 첫 운행을 시작하여 매년 20만 이상의 탐방객이 방문하고 있는 저희 두륜산 케이블카는 2006년 산책로와 전망대를 재정비하여 탐방객 여러분께 볼거리를 제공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카가 위치한 이곳 두륜산은 한라산 다음으로 많은 수종이 분포하여 자생하고 있습니다. 봄에는 녹색의 싱그러움과 여름에는 녹음이, 가을에는 오색빛을 발하는 단풍, 그리고 겨울에는 백색의 눈꽃 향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부 역사에 도착하면 두륜산의 네 번째 높은 봉우리인 고개봉까지 쉽게 오르실 수 있도록 286계단의 산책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이 멋있긴 멋있다.
산책로 양쪽으로 희귀종인 백소사나무 자연분재공원을 만나고 왼쪽으로는 한반도 모양으로 잘 정돈된 농경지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10여 분간 산책로를 통해 전망대에 오르시면 전라남도 서남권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강진, 장흥, 고흥이, 서쪽으로는 진도, 신안, 무안, 목포가, 남쪽으로는 완도, 북쪽으로는 영암, 나주, 광주까지 12개 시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에는 두륜산에 오르면 제주도 한라산과 서로 바라보인다라는 지리적 기록이 있듯이 청명한 날에는 육안으로 제주도 한라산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 고개봉 정상 주변은 소가 누워 되새김질을 하는 형상입니다. 예로부터 건강과 풍요를 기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많은 사람들이 기원을 하기 위해 고개봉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탑승하신 탐방객 여러분도 고개봉에 오르시면 한 해의 건강과 풍요를 기원하시고 제주도 한라산을 볼 수 있는 행운도 가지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Welcome to Duryunsan Cable Car. The cabin has the capacity to move 51 passengers. The cable car system is designed to travel one
자각의 케이블카는 어마어마하게 길더만 7점 몇 킬로 되어. 야, 저쪽 뒤쪽에도 그냥 해가지고. 야, 여기 케이블카에서 청명합니다.
여기서 바람이 좋으니까 시원하네.
여기가 구개봉이라고?
자, 여기가 이제 교차하는 구간인데 잠시 후 케이블카 하나가 내려옵니다.
저기는 두 명이네.
감사합니다.
세 명,
저기 뭐야, 어? 안전요원하고 해서 세 명. 우리는 네 명인데 그러면.
불러가지고
진도도 멋있긴 해. 바다가 있어서. 목포도 그렇고 많이 생긴 거예요. 여수.
케이블카 많이 생겼어.
여기가 제일 오래됐을 거야. 저 위에 그 계단으로 쭉 올라가니 굉장히 정말 멋있더라니까.
큰 나무는 별로 없고 여기 비어내고 건너갔잖아.
일단 통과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잠시 안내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이따가 이제 올라가시면은 전망대가 있는데요. 그 전망대에는 화장실이 따로 없으니까 저기 위에 보시는 건물 나가시면은 건물 입구 왼쪽에 화장실 있습니다. 거기 이용하세요. 그리고 저희 케이블카는 정해진 시간이 따로 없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운행 시간이 계속 바뀌니까 10분에서 20분 단위로 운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천천히 여유롭게 갔다 오시면 되십니다.
네, 왼쪽으로 보시면은 산 사이에 있는 논밭이 우리나라 경기가 한반도 망으로 보여요.
아, 저쪽이요?
예, 논밭이요, 논밭.
아, 논밭이 한반도? 아, 한반도.
한반도 재밌네.
급할 때는 여보, 오빠고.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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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누가?
안 급하다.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러다 이래 보면
그거 당연히 다 주민등록 보면 그거 다 그 불법이 다 있어.
등기를 등기까지
그럼 그 뭐냐 월세 정도에다가 들어오면 생기고 그거 싹 다 사지. 일단 전화.
나 저 오빠야가 용돈 주더라.
상부
나도 주더라 오빠야가. 가성비 좋은 오빠들이.
아이고, 사장님이 주셨어.
난수.
돈도 주더라.
오빠 구리스키나 만나고.
연기 오빠야.
영기 오빠라고 저 정도가. 돈이 좋긴 좋네.
다 오빠야 돼.
다섯 선생님, 어? 옛날에 다섯 선생님이 해남에서 살만했네. 산골만 있는 게 아니었네.
상부 요카 11분 나왔습니다.
고개봉 정상까지 힘드시지 않으셨는지요? 저희 두륜산 케이블카는 친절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두륜산 케이블카 또는 해남 케이블카를 검색하시면
다시. 야, 형님. 혹시 정전 될 수도 있어요.
네?
정전.
저희 두륜산 케이블카 홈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전이요? 정전은 이제 거의 웬만해서 안 일어나는데요.
다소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의견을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되더라도 UPS 있다.
정전되면 딱 서지 여기.
항상 고객님들께 좋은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정전되면 바로 서긴 하는데 이제 비상관측이
안 움직이잖아,
노력하겠습니다.
아니야, UPS로 돌린다니까.
관광에 도움을 드리고자 해남 관광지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전되더라도 이제 정전은 별로 거의 안 되고 이제 갑자기 이제 번개치는 날이나 그럴 때만 이제
해남은 대흥산권, 우수영권인 세 개 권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는 아까 잠깐에 갔을 때 정전되면 1시간 40분도 매달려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태안불교 조계종 제22교구 대흥사와 사적 167호로 지정된 고산 윤선도의 종가인 녹우당이 있습니다.
아니
특히 대흥사는 입구부터 사찰 앞마당까지 계곡을 따라 들어가는 신비숲길이 유명하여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며 국보 한 점, 보물 5점을 비롯하여 수많은 문화재와 그 외 성보문화 유산이 역사와 전통을 대변하는 사찰입니다.
뛰어내리잖아. 우리가 안
농고당은 조선 초기 대표적인 문인이었던 이전도 선생의 유적지로 폭포 한 점과 보물 석점 등 많은 유물이 보관 전시되어 있으며
아니, 뛰내리고 막
벌칙이겠지.
500년 전에 조성된 비자나무 숲이 천연기념물 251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 높은 데가 뛰어올라오란다 이거.
한반도 최남단에 위치한 땅끝고는 땅끝 전망대 및 모노레일, 땅끝 탑비가 대표적인 관광지이며 땅끝 조각공원, 해양자연사 박물관 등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다 봤을
우수영 곤약은 정유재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13척의 배로 왜구를 물리친 명량대첩 전적지로
저기 선생님 그 단속을 모으면 잘못하고 우리 물속에 한 5분 있다가 선생님 지나가면
격전지인 그리고 충무사가 있으며 거북선 모양의 크루즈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승현아 어디 가서 5분 있었다.
이 외에도 강진과 완도, 진도를 둘러보시며 남도의 자연과 문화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5분이야.
그러니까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안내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1분 한 30초 정도.
이처럼 수많은 문화유산 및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갖춘 이곳 해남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시길 바라며 안녕히 가십시오.
선생님이 다 와서 기다리고 있다니까. 한 세대 맞잖아.
때리 맞았어?
Do you have any difficulty climbing up to the top of Gogaebong?
물속에 들어가
We do our best to provide safety and services.
물놀이 하지 말라고 워낙 익사사고 많이 하니까.
If you search Haenam or Duryunsan Cable Car on the internet, you can visit
그래 소미로 소품 놓고 개울가에서 막 수영하고 그랬는데.
그 배, 그 양철동이 배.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갔어.
뒤집어 밤집에.
밤집. 우리 뒷다리 구워 먹고 말했어. 우리 이미 그때 중국 사람 다 된 거예요.
중국 사람 다 되겠지.
현지인, 중국 현지인.
뿌리가 중국이야.
그렇지.
맞네, 공 선생이네. 공대에.
아, 아까 선글라스 끼고 모자 끼고 와서 모르는 사람 줄 알았어.
너 모자 뺏었었다. 자기 모자 땄다. 너무 웃기더라고.
왜 오다고 딱 맞는데.
정부씨 그 모자 써놓으니까 자꾸 보게 되던데.
볼수록.
시간
감사합니다.
아, 시간 되면 올라가야 되구나.
네.
소용없어도.
네.
사람 없어.
이건 진짜
야, 문 열어. 문 열어, 하강.
사람 없다고 안 올라가고.
하강.
튀어.
전기 안 해도 이거 한 개 내려가면 한 개 올라오는 거 아니야?
1번, 강석이. 하강.
10,000피트, 5,000피트,
14,000피트.
14,000피트. 하강.
4.2km.
내리면서 뭐라 해야 되나? 엉경아, 잘 살아라.
소나무 좀.
다시 내려.
돈 많이 들어갔어.
못 살고 기후가 안 맞아서.
깔끔하게 아름답게.
와줘서 고마워.
다시 살아나면 안 돼.
저런 데서 소나무는 하나씩 있는 것은 분재가야, 분재가.
아빠 깔끔해서 좋아.
여기가 분재가 많이 나오고서 어렸을 때 보면은 쏘사나무 같은 것이 많이 있어요. 지금 분재 인기 없어.
지금 인기 있는 게 없어.
없어, 인기 없어.
지금 인기 있는 것은 그림
정말 하나에 다친다니까.
근데 재수 좋으면 살고.
반병신들.
근데 이게 재수가 없으면은
나는 극강화를
지금 있는가 보면 백두산 천지
가지가 부러지면서 잘못 찔러
붓으로 그것이 누구 것이냐면 우리
여동생 푹신하게 완충작용을 갖다 쿵쿵 해주면 좋은 거고.
아버님 것이. 서해가요, 서해가.
애들 왜 뛰어내려가지고 왜 나무에 걸려가지고
대구 쪽에서 있는 사람하고 병풍한 나무 그거하고
쿵쿵쿵 완충작용
낙하산이 접혀가지고 뭐 때리내면
병풍 넣다 내버리고.
그 속도가 어마어마하지. 그래서
그럼.
그거 있잖아, 보조 낙하산.
어이, 자네 집에 소나무는 진짜 좋은 소나무야. 얘가 뭐 소나무인가?
밤나무는 어떻게 해? 밑에 누가 따나?
여기는 그래도 니끼다 놓구만.
여기 지금 보니까
밤나무 아니에요?
밤나무? 아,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너무 살림이 우거졌어. 사람이 안 다니나 보다.
산이 소나무가 자랄 소질이 아니야.
여기까지
바위가
분재 자랄 악산이야.
등산로가 있으면 등산로가 있으면 등산로
골산
나무들이 나무들이 빽빽하잖아.
겨울철에는 좀 멋있겠어.
예, 겨울에 오기 좋더라고요.
소나무 나면은
예, 겨울에 와갖고 한번 여름에 한번 와야 되겠다 했더니
여름에 아직 여름이 아니니까 한 번 더 와.
아니, 이 정도면.
우리나라 이게 딱
내가 7년에 할 때는 계단 이런 거 굉장히 넓었어.
우리나라도 케이블가 한 10몇 년 잘 없었어.
그래갖고 그렇게 있었는데
설악산이 이제는
이
아무도 없고 그랬어.
이제 돈이 된다 하니까.
특구 사업으로 만들려고.
지금은 저렇게 해가지고 가위가 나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
설악산 뭐 셀프기도 만들어.
중국 알잖아. 중국 케이블카 타잖아.
한 시간씩 타오네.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때 엄청 진짜 잘 만들지. 정말 만들어요. 장도하고 이런 거 보면.
뭘 만드는지 저렇게.
여기 펜션 괜찮네.
자, 이제 케이블카 도착합니다. 케이블카 진입 시 바로 흔들 수 있으니 흔들려 마세요.
중간중간에 이쁘게 잘 나와.
잔디 뭐 무슨 뭐 공원 만들려는 건가?
글쎄, 그런 꽃길 같은 거.
폭포에다 뭐
자기 이게 뭐야? 빨간 열매 있는 거.
팔구나무 아니야?
아, 공원을 꽉 찼는데 뭐 만들어.
팔구 맞네. 벚꽃, 벚꽃. 맞아.
여기 공원인지.
그치, 그치.
그치.
참 희한하더라고 나 저렇게 폭포가 그냥 아주
그렇지.
응, 버찌.
있는 놈 부드러져.
자, 라떼.
이게 밤나무예요, 밤나무.
요거 밤나무.
매관장.
이것도.
요거 밤.
바람 불면 상당히 흔들리겠지.
요거 치즈 저거.
TNK. TNK 그 원생한테 많은데 그 뭐 불량이 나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자동으로 안 맞추는 거죠.
그 누가 전화했던 것 같은데 설계인가 누가.